4, 읊어봐.
삼땡.
4땡. 4억.
죽어.
3억.
죽어.
1억.
죽어.
2천.
죽어.
밤새 죽기만 할 거요?
남이사 죽든 말든 언제나 죽었다고 부조금 내셨소.
걱정돼서 그러지. 팔 잘릴까봐.
목소리 깔지 마.
이쯤에서 3,000원 그만하고 바둑 한 판 드셔.
예, 그럴까요? 선자, 바둑 몇 컵 더?
잘 못 두는디.
아, 이리 와, 내가 가르쳐줄게. 자, 자.
자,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.
오케이.
오늘 처음 먹나? 아이고, 많이 자제해야 할 것인데 그거 가지고 되겠어? <laughs>
아수라발발타.
뭐야 그게?
있어 그런 게. 아수라발발.
개패네.
나도 죽었어? 그거 먹고 인건비나 나오겠어? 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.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.
동작 그만. 밑장 빼기냐?
뭐야?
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? 너는 나한테 구땡을 졌을 것이요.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? 자, 모두 잘 보쇼. 정마담한테 장땡을. <laughs>
예림이, 그 배 봐봐. 혹시 장이야?
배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. 해머 갖고 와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
아니야?
좋아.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뒤지시던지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씨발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오냐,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. 둘 다 묶어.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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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궁작자 궁작자.
다라리라라리. 사쿠라.